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강목이와 함께 하는 블럭 숨바꼭질을 준비해봤습니다. 뒤에 망할 깡소다님께서 자꾸 브금을 트시더라고요. <laughs> 관종이니까 무시해주시고요. 네, 뒤에 보시면 강목이 유튜브가 적혀있습니다. 제 거 추천 채널에 보시면 강목이 거 있는데 저희 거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작해볼, 네, 시작해볼까요?
구독 눌러주세요. 해주세요.
해주세요. 두둔 뚱뚱뚱. 어, 아, 바지를 입어야 되는데 던져버렸어.
언니 나랑 같이 숨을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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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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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딨어 언니? 이리 와봐. 내가 어- 아까 어디 숨어 있는지 알려줄게.
좋았어, 내가 술래다.
아, 아. 어. 아, 됐어?
어, 이 사람들이 다 먹어갖고.
됐다! 된 거야? 나 안 보여?
어, 어, 어.
오, 동전 꼽아놓을까? 뚜두둔두두두둥.
아, 이 사람들 양털 가져가. 우리가 숨을 수가 없어. 어, 됐다.
어, 술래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. 내, 내 앞에 흙
이거 너무 저희 주변에 너무 숨는다시피 하면은 배날 거예요.
쫓아다니지 말란 말이야. 뭐, 저 사람 왜 자꾸 움직이지?
자기가, <laughs> 자기가 어떤 상태인지 몰라.
<laughs>
<laughs>
근데 마우스에서 손을 놓으셔야 돼요.
움직임이 안 돼요, 얼굴 자체도.
움직이면 죽는단 말이야. 미주님 보인대. 뭔 짓 하고 있는 거지?
무엇보다 우리 앞에 있는 사람 좀 숨어줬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. 아니, 술래가 그냥 지나갔어.
<laughs> 이게 안 보이나?
모르는 척하시네.
어, 우리 앞에 있는데?
앞에서 바라보고 있어.
우리 앞에 술래, 우리 앞에 술래 있어!
어, 술래 있어.
날 가리고 있는데? 앞이 안 보여, 나 지금. <laughs> 나 이분 다리밖에 안 보여. 어,
아니, 혹시, 혹시 님들 나 보이세요?
아니요?
여기 물약 소리 개많이야.
<laughs> 어, 소다손 보여.
아, 참고로 님들 물양동이란 아이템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
이라이! 아! 아! 맞아 죽었어. 아, 물양동이 이렇게 쓰는 거구나. 아, 강목이는 안 죽었네?
아니, 나 죽었어.
없는데?
어, 나 백 쳤지? 언니 나와.
소다랑 어딨지?
소다 아까 우리 있던 데 있어.
저 지금 한 칠 킬 한 듯. <laughs>
쫓아다녀야지, 슬래?
어, 이 주변에 막 소리 난다.
내 주변에 소리 난다. 물양동이 없어졌다.
어!
어, 어, 잡았다!
오!
오!
어, 여기, 여기 하나 더 있어. 여기, 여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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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여기, 여기, 여기. 어, 거기, 거기. 어, 어, 아들! 아들, 아들! 죽지 마, 아들!
어?
아들, 죽지 마!
어, 아! 아들 죽었어!
안 돼! 괜히 알려줬어, 우리 아들.
엄마가 못돼서!
어? 어? <laughs> 어?
와, 니 진짜 잘 찾는다.
여기. <laughs> 아니, 저분이 저분이 일어났음.
그만 미주님 같았는데?
님들 참고로 땅속에 땅 파고 들어가서 숨으시면 안 됩니다.
와, 깊게는 안 되죠. 한 칸 정도는 되지만.
내가 죽였어.
와, 근데 소다 진짜 잘 찾는다.
베테랑이죠.
얼마나 많이 했으면.
옛날에 우리 한참 이거 겁나 많이 했지.
아이, 맵이 엉망진창이요.
이 사람은 헛스윙만 하고 있대.
아, 효과 나한테만 보이는 거야?
아니?
쟤네는 소리만 들리는 거 아니야?
있다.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 효과 나한테도 보여.
아,
오, 오, 세 명, 세 명, 세 명. 세 명, 세 명. 전략적으로 쫓아요.
샤!
와!
전략적인 선택이군요, 소환사님.
어?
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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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
어, 이쪽에 하나 있는데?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, 난 어디 있는지 봤다.
어, 나도 봤다.
웬만하면 방송은 보지 말고 해주세요.
어, 어, 저기 눈을, 저기 눈.
어, 얼굴이 보였다. <laughs>
<laughs>
제 시프트 풀었다고. <laughs>
멍청잼.
역시 빅 노잼. 아, 이거 이 층도 있네?
응.
오.
어, 술래가 이겼어!
오,
대박.
<laughs>
세상에!
헐, 대박.
이기지. 이다.
이게 솔직히 좀 해본 사람이 알아.
쩐다. 어, 뭐 이걸 해봐야 할 수 있구나.
아, 숨바꼭질. 어, 해봐야 어디 숨는 게 제일 적당한지도 알고, 소리를 잘 듣는 법도 알아, 이제.
어,
전, 전략적인 선택이군요, 소환사님. 시작하자. 어, 이번엔 내가 술래는
나가고 싶어. 근데 왜 바지 안 입혀서 주지?
입으라고. <laughs>
<clears throat>
나한테 책장이. 술래 아니면 관리자 하는 거야? <laughs>
나 숨었어. 겁나 잘 숨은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아닌가? 나 못 숨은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언니를 찾아줘 갔어.
아직 시작 안 했지?
응.
아, 사람들님 별풍선 세 개, 두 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
나
나 왜 안 되지? 아, 사람들님 별풍선 십팔 개 선물도 감사합니다.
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하자.
아, 여기 술래 있는 데서 보여? <laughs> 아, 이게 뭐야?
죽여! 놈을 죽여!
놈을 죽여!
어,
뚠뚠뚠뚠.
나이스.
너 사람 죽였니?
아니, 아직 죽였어.
살인자.
음, 나이스.
네, 마우스에서 손 떼시면 돼요. 그리고 시프트만 꼭 누르시면 돼요. 저 사람 자꾸 움직이는데 자기 안 보이는 줄 아나 봐. 무섭다.
음, 이쯤에 아들이 있네. <laughs> 아들이 있네.
<laughs> 엄마가 아들을 죽였어.
어? 아들이 사라졌어. 어, 뭐야, 죽었네?
나 도대체 중계방 왜 있는 거야? 나 이거 설정 안 바꿔놨나? <clears throat> 술래한테는 이거 안 보이고 소리만 들리는 것 같아요.
으흠, 으흠. 아니야, 보여.
보여? 아, 난 죽는다 이제.
아, 이 소리를 들어보니 아무것도 없구먼.
금방 술래가 올라오는 거 봤는데 왜 안 오지?
으흠. 이쯤에 하나 있네? 안에 있네? 여기.
아! 숨어 있으려고 했는데 죽어버렸다.
죽어!
<laughs> 에, 나쁜 사람. 에, 선량한 시민을 죽였어. 나쁜 사람이야. 어휴, 노답.
난, 난 이미 소다가 안소 언니 방송에 들어가 있다는 것부터가,
아니야,
응?
아,
나, 나,
걔 내 방송에 있었어?
어.
나 마크 하면서 방송 못 봐.
그래?
그래, 쟤 방송에 아- 없었는데.
그래?
응.
게임으로.
세임르.
<laughs> 싫으면 시즌 피씨로 바꿔주시던가.
네가 사주던가.
익숙합니다. 시즌 피씨.
이건 활이 걸어서 하면은 더 불편해서요.
지금 네, 이거는 활이 걸면 힘드니까.
그냥 자기들이 매너 조금만 지켜주면 되는데.
네, 하지만 배는 할 수 있죠. 너 뭐하냐? 감옥.
사람들이 자꾸 부숴서요. <laughs>
아, 그래봤자 일회용이잖아.
이 사람들은 시야도 못 보게 해야 됩니다.
<laughs> 이거 봐요. 몇, 한, 몇 사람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.
맞아, 우리 우유도 화내잖아.
열심히 포장해야 돼.
야, 뒤에만 보이게 해줘, 뒤에만. <laughs> 불쌍하다. 여기 진짜 감옥이네.
뒤에만 보이는 게 더 불쌍해.
죄가 없다고. 소다, 여기 밑에, 밑에는 막자.
이미 제일 죄가 있어요. 죄가 없다고 라고 하신 분이 아까 비매하신 분이 언니.
나 그거 여섯 개만 주라. 아, 쟤 왜 저렇게 승질이지?
소다 여기 창문 만들어줘, 창문. 그 블럭으로. 한 줄만 볼 수 있게. <laughs>
이게 뭐지?
개 불쌍하다.
더 불쌍하다.
외로, 외로, 외로.
더 불쌍하다.
감옥이 너무 좁아요.
자, 이걸 막판으로 할까, 언니?
어, 막판.
그럼 이거 만드는 이유 있었나?
이거 살라는 거야, 말라는 거야?
어,
아, 난 끝까지 시민이네.
문 열어도 돼요.
네.
문 어딨지?
하이.
아이, 아이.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나가지지가 않아.
음, 이번엔 어딜 숨어볼까?
음,
여기가 좋겠군.
바람이 좋겠군.
여기가 좋겠군. 딱 좋다, 딱 좋아.
됐다. 난 숨었지.
음.
술래 움직인다.
내 앞에 아들이 방금 걸어간 것 같다. 진짜 술래했던 사람들이 더
<laughs> 소다 화났어. 술래들이 안 움직이는데?
<laughs>
애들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
음흠. 아니, 내 주변에 있는 사람 머리가 보여.
<laughs>
음,
자기가 숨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머리가 보인다고.
음,
음,
뭐지? 수, 술래가 잠수 타고 있어.
음, <laughs>
음.
아,
음.
이 사람 머리 다 보여, 강모가.
술래가 기어다녀.
아무도 오지 않았대.
아들 왜 바지도 안 입고 다녀? <laughs>
야해.
아들 여기서 당했다고 지금 똑같이 갚아주겠다는 거야? 술래한테? <laughs> 왜 여기 서 있어?
야해.
사다리 부수지 마세요.
이번 술래들 되게 못 잡는다.
<laughs> 안 나타나는데?
뭐 이거 누가 다 부셨어 이거? 가운데 블럭들 다 어디 감?
어, 심장 떨리기 시작했어.
분명 쨍그랑 소리는 여기서 나는데 여기를 부시고 있는 건 뭐, 뭘까? 대체 뭐딘?
<laughs> 누군가가 날 살려줬어. 어, 내 앞에 돼지가. 아, 조용하다. 아주 평화로워. 누가 <laughs> 노래 그거 노트블럭 누르고 있니?
그러네요.
어, 뭐야, 저기 빅노 있는데 왜 안 잡아? 잠깐만, 야, 저거 빅노 아니야? <laughs> 빅노 완전 잘 보이는데?
사람잼님 세 개 감사합니다.
아, 이 빅노 이번엔 노트블록 위에 있어.
<clears throat> 두 개 감사합니다. 걔 노트블럭 성애자잖아.
아니, 왜 또 못 잡아? 또 좀 또 있는데.
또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
내가 보고 있는 빅노는 사람이었던가?
아, 사람쟁님 별풍선 백 개 선물 또 아삭아삭 감사 감사.
팬더, 팬더, 팬더,
팬더 팬더 해.
저기요. <laughs> 저기요, 그거 내가 쓰는 것 같은데.
아,
술래들이 왜 이렇게 멍청해?
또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술래들이 왜 이렇게 멍청해? <laughs>
아이! 계속 숨었는데 죽었어, 이씨. 이 나쁜 사람. 구경해야지. 한 군데만 막 후벼 파시네. 심지어 술래랑 맞다이 하고 있어.
안 뛰어내렸어. 술래가 못 잡는 거야?
역시.
아니면 시민들이 잘 숨는 거야? 잘 뛰는 거야?
잘 숨는 것 같은데, 이제.
잘 도망치네요.
<laughs>
<laughs> 끝났다.
그렇게
시민이 이겼습니다.
내 막판 이렇게 허무하게.
아들, 아들 여기 숨어 있었어?
혁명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. 강모가 일로 와봐.
팬더, 팬더.
유튜브 앞에.
야.
네, 그렇게 오늘 강목이와 안소의 숨바꼭질은 여기서 끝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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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구독, 구독, 구독!
끝!